안녕하세요, 조원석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백 명 감사드립니다. 제가 원래 큐 앤 에이를 백 명 때 바로 하려 했는데 질문이 너무 안 모여갖고 이제서야 하게 됐네요.
핑계 대지 말고.
자, 그럼 바로 큐 앤 에이 시작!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펜무 흰색입니다. 왜 파쿠르를 시작하셨나요? 친구가 같이 시-, 음, 한번 해보자고 했거든요. 그래갖고 동네에 막 돌아다니다가 파쿠르하기 좋은 곳을 발견했어요. 근데 파쿠르 한다고 눈을 쓸고 있는 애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준식이었고, 그래서 준식이랑 같이 시작하게 됐어요. 평소 성격입니다. 평소 성격은 영상 찍을 때랑 그냥 똑같아요. 브이로그 보시면 잘 아실 겁니다. 아무나 파쿠르님께서 큐 앤 에이 질문 엄청 많이 주셨네요. 자, 몇 년 차인가요? 아, 그거는 이십오 년 이월 초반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일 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돼요. 파쿠르 중 가장 자신 있는 기술, 저는 aerial 가장 자신 있고요. Five ollie 그 정도. 가장 무서웠던 도전, 저는 precision 점프 할 때 그 갭 점프인데 약간 장애물에서 장애물로 뛸 때 저는 그게 가장 무섭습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하고 싶은 도전, 땅에서 사이드 플립 성공하기, 그다음에 좋아하는 기술, five ollie. 편집 뭐 쓰시나요? 아, 옛날에는 캡컷이랑 블로 쓰다가 요즘에는 유컷 쓰는데 가져오는 게 좀 느려갖고 캡컷이나 블로 그냥 쓰는 거 추천드립니다. 구독자 목표는 일단 이백 명이 목표인데 제가 공약을 걸겠습니다. 구독자 이백 명이 되면은 스텝 vault를 이백 번 하겠습니다. 아, 자, 잘못 말했다. 잘못 말했다.